샬롬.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하반절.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그렇죠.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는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돌아서면 <laughs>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은혜로 구원하셔 주신다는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승리합시다.